최신 리뷰를 모아 모아 리뷰바로에서 준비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 변화를 위해 뭘 사면 좋을까요? 고민은 이제 그만. 리뷰바로가 지금 알려드릴게요. 5위입니다. 선명한 사운드, 필립스 모니터링 유선 이어폰으로 음악 감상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블루 실버의 세련된 디자인에 뛰어난 음질까지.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당신의 귀를 즐겁게 해줄 이어폰을 만나보세요. 4위입니다. HHPS 접이식 다리미판. 놀라운 64% 할인. 18,000원에 만나보세요. 편리한 좌식형 디자인으로 더욱 편안하게 다림질하세요. 튼튼한 기본형 다리미판으로 깔끔한 옷맵시를 완성하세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에코백스 X1 옴니 로봇 청소기가 할인된 가격으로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똑똑한 자동 물걸레 세척 기능으로 청소가 더욱 간편해졌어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위니아 냉동고 192리터 실버 모델 특별 할인. 넉넉한 수납 공간과 기사 방문 설치로 편리함을 더하세요. 지금 바로 34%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1위입니다. LG 정품 시스템 천장형 에어컨 필터로 쾌적한 실내 환경을 만들어보세요. 28,000원에 만나보는 고품질 필터로 깨끗한 공기를 경험하세요.